안녕하십니까. 보성 군정 소식입니다. 차량 등록 대행업체인 주식회사 하이 이노서비스와의 업무협약으로 보성군에서는 지방세수를 거둬 열악한 지방재정 해소에 기여했습니다.
군에 따르면 공시지가가 저렴한 군의 유휴 주차장, 또 폐교부지 등에 지난 2014년 10월부터 연평균 2만 대 이상, 총 5만 1천여 대의 렌터카 등록으로 한 대당 약 98만 원의 지방세수를 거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차고지에 총 10만 대 이상의 렌터카가 등록될 경우 취득세와 등록수수료 등을 통해 총 1,000억 원 이상의 지방세수 수익이 예상되고, 일반 차량과 달리 등록 후 4에서 5년이 지나면 신차로 교체되기 때문에 해마다 신규 렌터카 차량 등록을 통해 안정적인 지방 세수 기반 확보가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한편 보성군은 지방 재정 확충을 위해 민선 6기 역점시책으로 추진한 렌터카 등록 유치 사업을 통해 벼 경영 안정 자금을 확보한 바 있습니다.
보성군 득량면과 회천면에서는 감자를 파종하며 새봄을 열고 있습니다.
득량면과 회천면은 황토 토양으로 토질이 우수한 데다가 청정해역인 득량만의 해양성 기후로 평균 기온이 높고 일조 시간이 충분해 감자를 재배하기에 최적지입니다. 한편 감자는 매년 900여 농가에서 13,000여 톤을 생산해 총 207억 원의 농가소득을 올리고 있어 지역 경제에도 큰 도움이 되고 있는 효자 종목입니다. 특히 보성군은 지난 2010년부터 씨감자 육성사업 및 감자 브랜드 육성사업 등을 통해 공동선별기, 저온저장고 등 70억 원을 지원해서 명품 감자 생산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보성군이 직접 운영 관리하는 제암산 자연휴양림에서는 관내 어린이집 및 유치원을 대상으로 2017년 유아숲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군에 따르면 지난 2009년부터 시작한 찾아가는 숲학교 프로그램 운영으로 지난해만 200여 회에 걸쳐 3,500여 명의 체험교육 성과를 거둔 바 있습니다. 올해 유아숲 체험 신청은 오는 2월 말까지 사전 신청을 통해 받고 있으며, 유아숲 지도사 자격 취득자나 산림치유 교육을 이수한 산림교육 전문가가 교육 프로그램을 직접 개발해서 운영합니다.
운영기간은 오는 3월부터 11월 말까지며 9개월에 걸쳐 매주 3번에서 5번씩 운영됩니다. 한편 보성군은 제암산 자연휴양림의 유아숲 체험교육을 보다 전문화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하기 위해 소나무숲 체험장, 물소리 체험장 등을 갖춘 유아숲 체험원도 지난해 11월에 준공했습니다.
의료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보성군에서는 찾아가는 경로당 순회 통합의료 서비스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의과와 한의과, 치과, 물리치료 등 4개 영역의 통합 의료 서비스팀을 구성한 경로당 순회 진료는 읍면별 인근 2개 마을을 선정해 매주 한 번 운영됩니다. 진료와 더불어 고혈압과 당뇨 등 만성질환에 대한 예방교육과 각종 보건사업 안내 등 맞춤형 통합 의료 서비스 제공으로 질병의 조기 발견과 치료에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경로당 순회 통합 의료 서비스는 오는 12월까지 운영되며 기타 자세한 사항은 보성군 보건소 또는 해당 읍면 보건지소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보성군은 지난 14일 득량농협에서 참다래 그린키위의 일본 수출 상차식을 가졌습니다.
득량 참다래 영농조합 법인으로부터 수출할 수 있는 참다래 상품들을 공급받아 17톤의 득량 참다래가 일본으로 첫 수출길에 오른 것을 기념하는 이번 행사에는 박성옥 대표를 비롯한 기관 단체장과 농가 등 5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에 따라 올해부터 일본 수출을 위한 수출길이 열리게 된 것이며 앞으로 총 42톤의 참다래가 부산항을 통해 수출돼 대형마트 등 일본 전역에서 판매될 예정입니다. 한편 보성 참다래 제시골드도 지난해 미국에 20톤 수출됐으며 지난 8일에는 벌교농협 산지유통센터에서 미국 수출에 관한 상차식도 가진 바 있습니다.
이상으로 보성 군정 소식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